인테리어 하기 전 배관 청소를 해야 되는 이유, 수도하고 보일러 배관 청소를 하는 걸 권장해 드리는데요. 인테리어 철거 전에 지금 먼저 철거하기 바로 전에 수도하고 보일러 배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보일러 배관 전부 분배기 전부 여기 셋 8개 중에 하나하나씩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끝에 거는 물이 통과가 안 돼요. 지금 저렇게 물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 얘기인즉슨 막혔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배관 청소를 인테리어 하기 전에 지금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. 뭔가 문제가 있는 거를 저희가 발견을 해서 그 문제점이 어디인지 위치를 정확히 알려줄 수 있거든요. 지금 이건 이쪽인 것 같은데 이걸 하지 않고 그냥 인테리어를 하게 된다면 나중에 발견되면 마감을 다 마감재 한 걸 다 뜯어야겠죠. 또 이쪽 배관 새로 하려면. 그러니까 하기 전에 미리 사전 점검 차원에서 저희가 다 점검을 해드리거든요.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. 그래서 철거하기 전에 저희가 먼저 해야 되는 이유가, 물도 지금 되게 더럽습니다. 지금 배관 청소해서 나온 물인데, 수도도 아까 작업을 해보니까 한 군데 물이 안 나오는 곳이 있었어요. 그런 걸 반영을 해서 인테리어 할 때 배관을 그쪽에 새로 한다든지 그런 사전에 조치를 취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 때문에 배관 청소를 미리 해야 되는 겁니다.